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치영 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발표 불안, 울렁증, 대중공포증으로부터 해방되기 다시 한번 집중적으로 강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대중 앞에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공인들을 가리켜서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진정한 성공인은 대중으로부터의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성공한 CEO들이 저를 찾아오곤 하는데요. 왜 찾아올까요? 네, 시간적 여유도 있고 경제적 여유도 있는데 사람들 앞에서 여유가 없습니다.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런 분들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대중으로부터의 자유로움을 얻기 위해서는 발표 불안이나 울렁증, 대중공포증으로부터 탈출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스티브 잡스가 스탠포드 대학에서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곧 도그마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성공하려면 도그마로부터 해방되어야 됩니다. 도그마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의 생각, 다른 사람들의 시선, 다른 사람들의 평가인 것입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얽매이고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연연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그마로부터의 해방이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인이 되고 싶으시다면 타인의 생각과 타인의 시선과 타인의 평가로부터 해방되십시오. 자, 그렇게 된다고 하면 대중 앞에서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사람 앞에만 서면 눈앞이 캄캄해요. 머리는 하얘지고요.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할 거리가 생각도 나지 않고요. 목소리는 떨리고 심장은 터질 것 같고 다리는 후들거리고 패닉 상태에 빠집니다. 이런 증상까지는 아니어도 초긴장되어서 사람 앞에 서는 것이 부담돼요 라는 분들 도그마로부터 해방 권해드립니다. 자, 두 번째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의외로 실수하는 것을 겁을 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심적 부담감을 주어서 실수를 유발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어차피 완벽할 수 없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상태가 오히려 인간적입니다.
연기자 조달현 씨가 이런 고백을 했던 바가 있습니다. 제가 아직 유명한 배우가 되지 못한 이유는 실수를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적인 사람은 실수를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닐까요? 너무 완벽하면 사람이 꼬이질 않습니다. 맑은 물에 물고기가 놀지 않는 것처럼 너무 완벽하면 사람이 옆에 없습니다. 그러니 좀 더 인간적으로 실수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도량과 여유를 가져주셨으면 어떨까요? 실수는 병가지 상사입니다. 한 번 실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 실수를 그렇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실수를 인정하시고 실수를 받아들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학문에는 왕도가 없다는 말이 있는데요. 왕도가 세 가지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공포증으로부터, 울렁증으로부터, 발표 불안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첫째가 최고의 스승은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경험이야말로 최고의 스승입니다. 스피치를 잘 하려면 경험하셔야 됩니다. 제가 강의를 의뢰받으면 교육 담당자에게 묻습니다. 교육 대상자가 몇 명이나 됩니까? 네, 그러면 제가 작은 인원을 좋아할까요? 아니면 많은 인원을 좋아할까요? 제가 울산시청에서 강의할 때였는데요. 많은 시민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네, 울산시청의 대강당을 가득 메우고도 모자라서 별관까지 모여들었습니다. 그 시민들을 모시고 강의할 때 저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하늘을 나는 듯 했습니다. 제가 가장 멋진 모습이 언제인 줄 아십니까? 강의에 몰입되어 있을 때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태어날 때부터 그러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겁 많고 소심하고 사람 앞에 서면 목소리가 떨리고 얼굴이 붉어지고 심장이 터질 것 같고 다리가 후들거렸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제가 대중 앞에서 강의를 즐겼나요? 네. 경험이 저를 그렇게 키워줬던 것입니다. 두 번째 학문의 왕도는 반복하고 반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영어 단어를 암기하실 때 어떻게 암기하셨나요? 잃어버리면 다시 외우고 또 잃어버리면 다시 외웠습니다. 반복하고 반복하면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명장이 될 수 있습니다. 반복이야말로 최고의 학습 방법인 것입니다. 세 번째 학문의 왕도가 있습니다. 가장 빠르게 배우는 방법은 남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교학상장이란 말이 있습니다. 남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이 서로 성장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죠.
저는 30여 년간 강의를 했습니다. 바꿔서 이야기하자면 30여 년간 쉬지 않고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분야에서는 레전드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이쪽 분야에는 이름이 알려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반복하고 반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남을 직접 가르쳐 보십시오. 그리고 최고의 스승은 경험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누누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요. 사람들 앞에서 자유로워지려면 쪼개고 쪼개고 쪼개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쪼갠다는 말을 세 번 반복했는데요. 세 번 다 의미가 다릅니다. 첫 번째 쪼갠다는 의미는요, 바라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 앞에 서면요, 눈이 캄캄해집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더욱 두렵고 더욱 무섭고 더욱 공포스러운 것입니다. 즉시하면 그 두려움을 해소시킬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사람들이 웃고 있네요. 웃고 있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안정이 될 수 있고 마음이 평안해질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쪼갠다는 의미는요, 웃어주라는 얘기입니다. 텔레파시 효과인 것이죠. 내가 먼저 웃어주면 나에 대해서 호의적인 시선을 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웃으면 마음에 여유가 생깁니다. 여러분, 가역성의 법칙이라고 아시죠? 마음이 바뀌면 행동이 바뀐다는 말이 있는데요. 그걸 뒤집은 것이 가역성의 법칙입니다. 행동이 바뀌면 마음이 바뀝니다. 즐거워서 휘파람을 부는 것이 아니라 휘파람을 불다 보면 즐거워진다는 것입니다. 가역성의 법칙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쪼갠다는 의미는 잘게 나눈다는 것입니다. 이 잘게 나눈다는 의미는 다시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큰 일은 나누시면 작은 일이 되는 것입니다. 큰 것을 나눠서 들면 가볍게 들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의 의미는 청중을 나누십시오. 1000명의 청중을 한꺼번에 바라보십시오. 얼마나 부담이 되겠습니까? 명으로 나누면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이때 토크 법칙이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토크 법칙 잘 아시죠? 평소의 생각을 평소의 언어로 대화하듯 말하는 것입니다. 두세 명과 대화하듯 말을 풀어갈 수 있는 방법, 쪼개면 되는 것이거든요. 큰 덩어리를 놓고 보면 공룡처럼 무섭게 나에게 달려들 것 같은데 나누어 보면 다정하게 이웃 사촌처럼 대화하듯 말을 풀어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토크 법칙 적용입니다. 평소의 생각을 평소의 언어로 대화하듯 풀어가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제가 또 만든 법칙이 있는데요. Slow, slow, quick, quick 법칙 들어보셨죠? 네, 천천히 천천히 말을 하면 지혜롭게 말을 풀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급하게 서둘면 실수가 나오고요. 또 그 속도감에 스스로 놀라게 됩니다. 청중들도 그 말을 제대로 소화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너무 조급해합니다. 너무 서둡니다. 그러다가 일을 망칩니다. 물론 스피치도 그러합니다. 서둘지 마십시오. 천천히 가는 것입니다. 산 따라, 들 따라, 바람길 따라 가는 것입니다. 절대 서둘지 마셔야 됩니다. 5분 일찍 가려다 50년 먼저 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서둘러서 되는 일이 없습니다. Slow, slow, quick, quick. 천천히 가는 것이 빠르게 가는 방법이기도 하니까요. 자, 제가 쪼개고 쪼개고 쪼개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무대뽀 정신입니다. 네, 너무 계산하시면 어떤 일을 행할 수 없습니다. 너무 계산하시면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무대뽀로 내질리면 감당이 됩니다. 때론 무대뽀 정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입심은 관심 플러스 배심이라고 했습니다. 관심을 가지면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면 달리 보이나니 그때 보이는 것은 전과 같지 않으리라. 유홍준님이 문화답사기에 인용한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관심이 필요합니다. 관심을 가지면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면 바라보게 되는 것이며 그 바라봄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에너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입심은 관심 플러스 배심이라고 했습니다. 배심이 필요합니다. 사람들 살아가는 모양을 보면요, 다 배짱대로 사는 것 같아요. 작은 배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작게 살고요, 큰 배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크게 살더라고요. 예, 우리는 배짱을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적당한 배짱이 필요합니다. 이 배짱이란 너무 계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내질르십시오. 그러면 감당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무대뽀 정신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대중 앞에서의 발표 불안, 울렁증, 초긴장감, 대중 공포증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안해 드렸습니다.